대한민국 수도 서울특별시, 머드축제가 유명한 보령시, 대게가 맛있다는 영덕군. 여러분 혹시 이 도시들의 공통점 짐작이 가시나요? 세 곳 다 대관람차를 짓고 있다는 겁니다. 놀이공원을 짓는 게 아니고요. 정말 대관람차만 짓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서울시는 한강을 배경으로 이렇게 커다란 반지 모양의 대관람차를 만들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찾아보니까 지금 대관람차를 짓고 있는 지자체가 네 곳이나 더 있다고 하고요. 이미 전국에 서른 개 정도의 대관람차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큰 놀이공원에서도 관람차 보기 좀 힘들잖아요. 앞으로 일곱 개의 지자체가 대관람차를 만들겠다고 나섰는데 이유가 뭔지 이건 좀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요. 지금 운행 중인 관람차들 먼저 볼게요. 광활한 논 앞에 떡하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관람차, 논두렁 뷰로 유명한 당진 삽교호 대관람차입니다. 사실 이 관람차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 때 설치됐던 건데요. 이천십오 년 삽교호로 옮겨가 화제가 됐었죠. 삽교호가 말 그대로 고철 가격에 사왔다는데 뜻밖의 대박이 나서요. 관람차 덕분에 이곳이 충청권 내비게이션 목적지 검색 일 위를 차지한 적도 있고요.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이 쏟아질 만큼 연간 방문자 수도 많다고 합니다.
옛날 감성을 좀 추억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것 같습니다.
대관람차 열풍에 열기를 더한 또 다른 관광지, 강원도 속초의 속초아이인데요. 무려 아파트 이십 층 높이에 속초 시내 전경, 푸른 동해바다까지 훤히 다 볼 수 있어서요. 개장 이 년 만에 누적 관광객 백만 명이 넘는 인기 관광지가 됐습니다.
속초에 유명한 것들 온 김에 이제 타고 싶어가지고 view도 좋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외에도 사천시의 사천아이, 울산 그랜드휠 등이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잘 나가는 것 같은 대관람차 더 짓는단 말에 우려의 시선을 보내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케이블카 꼴 나는 거 아냐? 옛날엔 출렁다리, 이젠 대관람차인가 봄. 자연에 이런 거 안 만들었으면.
실제로 사람이 없어 운행을 중단한 대관람차도 나왔고요. 관광객 많은 속초아이도 불법 건축물이란 논란이 생겨 해체 절차에 착수했죠. 좌초 위험에도 불구하고 지자체들은 왜 대관람차를 설치하려는 걸까요?
많은 지역이 지방 소멸 위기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고 유동인구나 방문인구를 늘리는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최근에 관광객들이 지역을 찾는 목적 자체가 사진 찍는 거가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릴 만한 랜드마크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데 대관람차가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대관람차는 전통적이고 올드한 놀이기구인데 레트로 열풍이랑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랜드마크 건설할 때 지자체들이 강조하는 건 역시 지역경제 활성화인데요. 우후죽순 똑같은 구조물이 건설되면 차별화가 어려워 수익성을 잃을 위험도 있고요. 대관람차, 출렁다리 같은 랜드마크형 관광지는 일회성 방문 이후 재방문이 일어나기 어렵다고 합니다. 실제로 출렁다리의 경우 개장 칠 년 뒤부터는 오히려 방문객 수가 감소한다는 분석 결과도 있었고요.
케이블카 역시 전국에 마흔 개 넘게 생기다 보니 수익성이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랜드마크 같은 매력물도 분명히 필요는 한데 대관람차를 개발 예정인 지자체에서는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이 필요한 거죠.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관광의 형태는 로컬 관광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앞으로 대관람차 형태의 관광지들이 개발이 된다면 지역의 정체성을 좀 반영할 수 있고 또 지역의 경관적 특성 같은 것들을 반영하는 형태의 대관람차가 만들어진다면은 조금 더 지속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년 삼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영국 런던 아이의 뒤를 이어 우리나라에도 생기기 시작한 각종 아이들. 건설을 시작하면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신중하게 결정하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너도 나도 같은 거 설치하는 것보단 지역 특색을 잘 살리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가요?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제작한 오지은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